말씀드리겠습니다. 공동지청장 김윤상 이번 감사를 통해서 22페이지 송무 업무 처리 요강 등 적정하고 신속한.
작년에 국감 때 대검에서 2시간 동안 이 한국타이어 노동자와 또 사주 측에 대한 참고인 증인 신문이 있었습니다. 이 속기록 읽어보셨습니까?
네.
속기록을 읽어보셨다니까 제가 그럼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사주 측에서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그 역학조사를 받지 않겠다는 발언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검장님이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나중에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근데 아마 저도 그게 어떤 의미에서 거절한 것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네, 나중에
처음에 거절한 듯한 뉘앙스가 나오다가 예,
받았죠. 왜 거절했을까요? 왜 안 받으려고 그랬을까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이 사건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사건, 그리고 하나는 살인 및 직무유기에 관한 사건 두 가지가 있죠. 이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사건은 지금 1심이 그 재판이 있고 지금 항소 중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에 핵심이 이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한국타이어 추가 역학조사가 제대로 됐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죠? 증거가 제대로 됐느냐, 유해물질이 과연 얼마만큼의 기준치를 추가했느냐 아니냐, 검찰이 여기에 대해서 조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희 검찰이 직접 한 것은 없습니다.
이 사건을 기소하실 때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추가 역학조사가 제대로 됐는지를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했다면 아마 징역 1년에 벌금 500만 원, 또 징역 1년에 뭐 200만 원, 또 법인에 대해서는 1000만 원, 이런 구형을 하기가 좀 힘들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일종의
더군다나 이 기업이 대통령 사돈 기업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국민들의 분노가 있습니다. 제대로 수사를 해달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살인 및 직무유기 사건. 이것은 무혐의 처분을 하셨더라고요. 그죠? 무혐의 불기소 결정. 물론 여기에 이 한국타이어 뭐 노동자 측에서 한국타이어 회장과 전현직 노동부 장관 이러한 사람들이 과연 살인을 위해서 일했느냐라고 뭐 질의한다면은 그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을 수 있지만, 직무유기와 관련해서는 적어도 이 부분에 관해서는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전보건법 66조 2에서 안전보건의무 위반으로 인한 산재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는지 그 부분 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그게 왜 살펴보셨는데 왜 문제가 있냐면 기초조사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예,
기초조사에 문제가 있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법적으로. 예를 들면 여기도 무슨 적용하신 거를 제가 보니까 이렇게 사유를 다셨더라고요.
역학조사 결과 유기용제 등의 화학물질의 사용량이 노출 기준을 초과하지 아니하였다. 이 기준을 어디다 잡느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 한국타이어에서 유기용제 화학물질의 사용량 노출 기준을 갖다 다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와서 조사하라 그러면 다 정상적으로 나오죠. 기차 지나갈 때 데시벨 측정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KTX 지나갈 때 소리 다르고 새마을호 지나갈 때 소리가 다르고 화물열차 지나갈 때 소리가 다른데 KTX 지나갈 때 데시벨 측정해서 아, 이 지역은 소음 아무 문제 없습니다. 화물열차 지나갈 때 엄청나게 시끄러워가지고 주민들이 귀가 따갑다고 호소하는데 와가지고 계속 그것만 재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이해입니다. 검찰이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계속 눈물을 흘리는 것이죠.